제가 정말 진짜로 꽂혀 있었던 건 그들이 나보다 얼마나 더 잘 살고 얼마나 더 잘 나가는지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못났고 하찮은지에 꽂혀 있던 거였어요. 안녕하세요. 자존감 성장메이트 임다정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친구랑 대화를 나누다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.
야, 너는 네 인생의 가격을 매긴다면 얼마쯤 할 것 같아?
음, 글쎄, 넌 어떤데?
솔직히 이런 인생이면 누가 나한테 돈을 준다고 해도 나는 싫어. 나도 내가 진짜 다이아수저나 아니면 엄청난 천재거나 그랬으면 좋겠어.
아마 이 생각에 공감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실 것 같아요. 저 역시 제 친구와 같은 생각을 정말 많이 했어요. 그러면 정말 좋겠죠. 배울 때 돈 걱정 같은 거 안 해도 되고요. 내가 뭘 좋아하는지, 뭘 잘하는지 여러 가지 도전을 하는 것도 망설이지 않아도 될 수 있어요. 그리고 내가 만약 천재라면 조금만 뭔가 뚝딱해도 금방 다 이뤄내고 부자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. 그러면 진짜 어, 떠올리기만 해도 너무 좋지 않나요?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하면요. 계속 다른 사람들이 좀 떠오르더라고요. 소위 나보다 더 잘 나가는 사람들. 저는 진짜 엄청 위축되었을 때는 티비를 보는 게 너무 싫었어요. 테레비를 보면 나보다 더 어린데 돈도 잘 벌고 잘 나가는 사람들 너무 많아요. 그걸 보면 막 마음이 불편한 거예요. 그래서 채널을 막 다 돌렸어요. 머릿속으로는 아, 쟤는 돈이 많아서 그런 거야. 쟤는 문명도 없이 저렇게 잘 나가네 하면서 막 부러움, 질투 이런 것들이 올라왔던 것 같아요. 그럼 자연스럽게 내 지금 상황과 그 사람의 상황을 비교하게 되죠. 그러다 보니까 지금 내 상황이 너무 싫더라고요. 그때 제가 많이 봤던 프로그램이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는데 이비에스의 아빠 찾아 삼만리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. 그거랑 극한 직업이라는 이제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 프로그램들은 약간 현장의 고됨을 그대로 나타내주고 약간 그런 특성이 있었어요. 그런데 이게 참 웃긴 게 그 프로그램들을 보면서도 저는 어, 저렇게 막 진짜 엄청난 업무 강도를 막 견뎌서 막 현장 일을 하시는 분들보다 나는 어쨌든 실내에서 하는 일이니까 내가 더 낫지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아, 저분들도 저렇게 힘든데도 열심히 사시는데 나는 대체 뭐 하는 거야? 나는 난 진짜 인생 낭비하고 있다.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정말 아이러니하죠. 결국에는 나보다 더 어리고 뭐 잘 나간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을 봐도 그리고 소위 쓰리디라고 불리는 힘든 일을 하시는 분들을 봐도 심지어 자식들, 가족들을 위해서 외국에서 오셔서 일하시는 분들을 봐도 결국에 결론적으로는 나는 대체 뭐 하고 있지? 나는 너무 못났고 진짜 쓰레기 같은 인간으로 자꾸 귀결이 되는 거예요. 나중에 제가 좀 자존감도 좀 회복되고 위축된 것도 좀 없어지고 그러고 나니까 여유가 좀 생기는 거예요. 그리고 다시 바라본 연예인들은요. 그냥 제가 모르고 안 봤을 뿐이지 그 뒤에서 다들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는 거더라고요. 밤, 새벽, 아침 할 거 없이 밥도 못 먹고 막 연습하고 잠도 못 자고 그랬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는 그 사람들이 어떤 노력을 하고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볼 생각도 없었고 그걸 마주할 자신이 없었던 거예요. 그렇게 생각했을 때 제가 정말 진짜로 꽂혀 있었던 건 그들이 나보다 얼마나 더 잘 살고 얼마나 더 잘 나가는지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못났고 하찮은지에 꽂혀 있던 거였어요. 결국에는 내가 내 자신이 얼마나 못났는지에 대해서 계속 증명하고 있던 거예요. 그 증명할 근거들을 찾아내고 적용시키고 그런 악순환의 반복이었던 거죠. 그렇게 나 자신의 가치를 계속 깎아먹고 있던 거였어요. 자, 여기서 뜬금없지만 한 가지 퀴즈를 좀 드릴게요. 제가 과일 가게를 차리려고 막 준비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, 그래서 조언을 구할 수 있는 과일 가게 사장님 두 분이 주변에 있다고 합니다. A 가게 사장님은요, 내가 좀 믿을 수 있는 사장님이에요. 뭔가 되게 자신감에 차 있고 이 사람이 말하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신뢰가 가요. 그리고 막 설명도 잘해주세요. 반대로 B 가게 사장님은요, 믿음이 별로 안 가요. 설명도 잘 모르겠고 뭐 얘기할 때도 막 약간 좀 의기소침해 있고 주눅 들어 있단 말이에요. 뭐 이들이 얼-, 정확히 얼마씩 버는지는 알 수 없어요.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. 그렇다고 했을 때 어떤 사과를 제가 구입을 할 거다, 이거를 판매를 할 거다, 좀 봐달라 라고 했을 때 A 가게 사장님은요, 딱 보더니
아, 이거 맛없는 사과야.
이거 뭐 딱 봐도 봐봐. 이거, 어? 여기가 사과가 여기가 푸석푸석하고 맛이 없는 사과야. 아이, 사지마, 사지마.
라고 하는 사장님과 B 사장님은
어, 이거 아, 맛있는 사과인 것 같은데, 어, 이게, 어, 이게 좀 여기가 좀, 어, 뭐라고 해야 되나, 이게 좀, 응? 마- 하여튼 뭐, 이거 맛있는 거야. 괜찮아. 이거 팔아도 돼.
라고 했어요. 그러면 여러분이라면 어떤 사장님 말을 들으시겠어요? 뭐 여러 가지 뭐 이것저것 재보고 그런 게 있을 수 있지만 다 빼고 이 내용만 보고 이 사람만 본다고 했을 때 저라면 A 사장님 말을 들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아까 퀴즈를 드릴 때 답을 드렸어요, 사실. A 사장님은 내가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요. 이 사과가 설령 진짜 너무 맛있는 사과라고 하더라도 B 사장님이 이야기한 거를 내가 어떻게 믿을 수가 있겠어요. 그 사람에 대한 신뢰도 없고 그 사람의 결정에 대해서 믿음이 없는데 이게 백날 천날 진짜 맛있는 사과라고 하더라도 그 조언만 듣고 골라야 된다고 했을 때 아, B 사장님의 말을 들을 확률은 매우 낮죠. 이걸 자신에게 적용시켜도요, 마찬가지예요. 뭔가 하기로 선택을 하는 그 순간에 내가 나를 못 믿겠는데 내 선택을 어떻게 믿죠? 그리고 어떻게 결정을 내리겠어요? 다른 사람이 결정해주길 바라고요. 다른 사람 결정을 따라가는 거죠. 그 끝이 잘 되는 것도 잘 안 되는 것도 결국엔 그에 대한 결과치는 나의 몫인 걸 알면서도 내가 선택하는 게 어려워지는 거예요. 앞에 이야기한 것처럼 나 자신은 하찮고 쓸모없고 잘할 수 있는 게 없는 사람이라고 계속 포커싱 되어 있으면요. 내 스스로의 가치를 계속 깎아먹는 거예요. 내가 나의 가치를 모르는데 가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도 안 되는데 내가 나를 어떻게 믿어요? 신뢰를 할 수가 없어요. 그건 자연스러운 거죠. 여러분은 어때요? 스스로 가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세요? 가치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신다면 혹시 내가 가치 없는 사람임을 증명하는 그 근거 자료만 찾고 있지는 않으신가요? 내가 내 가치를 계속 낮게 평가를 하시면요. 나에 대한 확신도 갖기 어렵고요. 선택 결정? 당연히 할 수 없죠. 하더라도 금방 포기하게 돼요. 아, 역시 안 될 줄 알았어. 우리 자전거를 타더라도요. 막 자전거 타다가 넘어질 수 있어요. 근데 거기서 넘어져서
아, 나는 역시 안 될 줄 알았어.
하면서 자전거를 안 타요. 그러면 자전거 평생 못 타는 거예요. 계속 못 타요. 똑같은 거죠.
어떤 일이든 예를 들어 우리 공부라고 칩시다. 자격증 공부라고 쳐요. 자격증 공부를 해요. 근데 어느 날은 공부가 잘 되고 어느 날은 안 될 수 있어요. 근데 안 되는 날 딱 하나로 마주했다고 해서
아, 역시 나는 안 돼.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역시 나는 괜한 욕심을 부린 거지.
하면서 거기서 접어요. 그 자격증 딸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요. 지금 오늘 당장부터 스스로의 가치를 낮추는 그 생각, 행동을 멈추세요. 이제는 그만하세요. 스스로에 대한 가치 평가절하 절대 하지 마세요. 그거는 남들이 해줄 수 없어요.
야, 너 그만해. 너 왜 자꾸 그렇게 생각해? 너 되게 괜찮은 사람이야.
백 번, 천 번 말해줘도요. 내가 스스로 그렇게 믿으려고 생각하지 않고 스스로의 가치를 높이려는 생각이 전혀 없으면요. 그런 이야기를 들어도 쟤 그냥 나 기분 좋으라고 하는 소리야 라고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요. 내 가치를 낮추는 행위를 멈출 수 있는 건 온전히 나 자신밖에 없어요. 남이 내 가치를 깎아도 화, 화내고 막 이래야 될 시기에 스스로 가치를 막 깎아먹으면서 에너지 낭비하지 마세요. 그러기에는요, 내 인생이 너무 아까워요. 나중에 그런 생각 든다니까요. 아, 그때 그렇게 하지 말고 차라리 그 시간에 뭘 할걸. 내가 내 가치를 알아주고요. 나를 신뢰할 수 있을 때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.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자신을 좀 더 믿어주세요. 그러려면 오늘부터 내 가치를 떨어뜨리는 그런 것들은 멈추시길 바랍니다. 내 가치를 내가 지켜주자고요. 알겠죠? 그럼 지금까지 자존감 성장 메이트 임다정이었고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그럼 안녕!